자, 응.
자, 우리가 그, 어, 수학 공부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고생들 많이 하죠. 뭐 수학 잘하는 학생들이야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못한 학생들은 도대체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해야 우리가 수학을 잘할 수 있겠느냐. 뭐 학생들뿐만 아니라 학생을 둔 어, 부모님들도 고생들 많이 하시죠. 음. 자, 근데 우리가 수학이라고 하는 것이 대체 뭐 어떤 건 줄 알아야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하고 말고 하겠죠. 음. 아, 우리 예, 고대 그리스에서는 모든 걸 철학이라고 그랬습니다. 철학. 동양에서는 학문이라고 하죠. 그리스에서는 철학. 그 우리말로는 이제 학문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자, 그럼 학문이라는 게 뭐죠? 뭘로 하는 거예요? 뭘로? 학문의 수단. 아, 학문의 수단이라는 건 참, 곧 말, 언어죠, 언어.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사람이 학문을 잘한다? 말을 못하는 사람이 철학을 잘한다? 그건 어, 어불성설이고 존재할 가능성이 전혀 없죠. 음. 학문이라는 말과 아, 동의어죠. 그리스에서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 요즘 얘기하는 자연과학을 그 사람들은 뭐라 그랬어요? 자연철학, 윤리학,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아, 근래 우리나라에서는 과학이라는 걸 하도 좋아해서 대학 이름에 뭐가 붙어요? 사회과학, 인문과학, 뭐 자연과학, 생명과학, 대학 이름에다 이런 것들 붙이죠. 요즘은 학문이라는 이름 대신에 과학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도 큰 차이가 아닐 겁니다. 어쨌든 고대 그리스에서 모든 학문이란 아, 다른 철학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을 했는데 philosophy죠. 자, 그때 그 철학의 수단, 언어인데 근본적으로 아, 우리가 말을 사용하는데 아무 말이나 막 한다고 그래서 그게 철학이 되는 건 아니겠죠? 앞뒤가 맞아야 됩니다. 말의 이치가 맞아야 돼요. 말의 이치. 말의 이치를 뭐라 그래요? 한자로 쓰면 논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논리적인 언어 체계라 해야 되지 아무 말이나 막 한다고 그래서 감성적인 언어는 이 학문의 대상이 되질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의 이치가 제대로 맞느냐 틀리느냐, 그것을 다루는 학문이 뭘까요? 그걸 영어로 mathematics, 그리스 말로는 마테마티카라고 하죠. 요즘 우리말로는 수학이라고 합니다. 마테마티카.
자, 그래서 이 수학 공부를 하는 것이 철학을 위한 가장 기본적인 수단입니다. 수학을 못하고 철학을 한다는 것은 어, 어, 말은 못하지만 벙, 에, 벙어리지만 말을 잘한다는 소리하고 더 동의어가 됩니다. 결코 존재할 수 없죠. 그래서 그 서양 학문의 가장 근간을 이루는 것은 곧 수학이 됩니다. 자, 그런데 수학이 철학으로부터 독립하게 되는 하나의 계기가 있는데 그게 바로 피타고라스죠. 여러분들은 피타고라스 하면 피타고라스의 상, 아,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만 기억을 하는데, 피타고라스가 가장 아, 수학을 창조하게 된 아, 근본적인 것은 논리학을 개발한 겁니다. 그, 어, 피타고라스가 처음 개발한 어, 논증법이 바로 귀류법이라는 거죠. 이전까지 아, 우리 그 논증법에는 그 귀납법밖에는 없었어요. 근데 이 귀류법이라고 하는 아주 듣도 보도 못한 증명법을 어, 발견한 건가? 아니면 발명이라고 해야 될까? 저도 뭐라고 표현하기 좀 곤란한데, 아, 그럼으로써 수학의 체계를 완벽하게 아, 새로 구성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는 과감하게 피타고라스가 수학을 발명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무슨 소리냐? 피타고라스 이전에는 아, 피타고라스 아, 정리 같은 게 없었나? 있었죠. 물론 다 있었습니다. 그런 건 전부 다 산수, 계산술이죠. 이 계산술은 아, 수학에서는 그 아주 천대하고 무시합니다. 이 논리학만이 수학의 본질로 해석을 하고, 그래서 아, 수학은 마테마티카, 산수, 계산술은 아리스메티카. 그래서 아주 천한 것으로 생각을 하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수학의 근간이 아, 논리학, 논리만을 바탕으로 한 언어. 언어도 여러 가지가 있죠. 감성어, 논리어. 그 중에서 논리만을 아, 따지는 언어. 그것이 곧 논리어죠. 이 논리어가 아, 수학의 대상입니다. 그리고 수학의 근간이 되고. 자, 그렇다면 이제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언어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 여러분들 이해는 가시죠? 뭐 마음에 썩 와닿지는 않으리라고 생각이 들지만, 네. 그래서 수학을 잘하려면 뭘 해야 되겠어요? 뻔하죠. 말을 잘해야 되고, 말을 잘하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되죠. 책, 독서. 독서가 이 수학의 근간이 된다는 걸 꼭 염두에 두십시오.
불행하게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독서를 멀리했다면 어떻게 뒤늦게라도 아, 책을 많이 읽어야 되죠. 근데 독서 습관이 아직 안 돼서 예, 독서가 중요하다. 그래가지고 우리 국어 선생님한테 가서 아, 무슨 책을 읽는 게 좋을까요? 하고 여러분들이 가서 한번 여쭤보면 우리 국어 선생님 뭐라고 하세요? 여러 가지 명작들을 소개해 주죠. 네. 뭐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읽어라. 뭐 토지를 읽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토지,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 이런 책들 읽을 수 있겠어요? 어불성설이죠. 그걸 어떻게 읽어? 한 두 페이지쯤 지나면 아마 책을 덮고 말죠. 왜? 독서의 습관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뭘 읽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쉽고 재밌고 그런 책 뭐가 있죠? 네, 맞습니다. 만화죠, 만화. 만화부터 읽으세요. 그래서 아, 적당히 만화 읽다 보면 쉽고 재밌고 하니까 책도 페이지도 잘 넘어갑니다. 만화책 한 권 읽는데 십 분밖에 안 걸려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책에 익숙해지고 독서에 아, 거부의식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책의 거부가 사라졌을 쯤 해서 그 다음에 뭘 읽어야 되죠? 네, 판타지입니다. 판타지, 무협지. 그럼으로써 이제 우리가 무협지를 좀 읽다 보면 독서에 대한 거부의식이 없어지고 독서가 능해지게 되죠. 그리고 가끔 선생님들께서 아, 신문을 읽을 때 사설을 읽으라고 많이 권장하시는데 절대 사설 읽지 마세요. 왜? 첫째, 재미가 없어. 두 번째, 사설을 쓸 때는 근본적으로 굉장히 논리적으로 글을 쓰도록 되어 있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요즘 우리나라 신문 사설, 일, 일반적인 신문, 아, 기사만도 못해요. 그래서 신문을 넘기다 보면 아주 흥미로운 부분들이 있어요. 뭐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만화. 두 번째, 해외 토픽. 그리고 세 번째, 연예기사. 아, 재밌잖아요. 그런 거 읽으세요. 그런 거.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에 눈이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때는 어떠한 것을 읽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이것이 뭐냐? 수학을 위한 준비 작업이 돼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제가 예전에 아주 희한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아, 제가 가르치던 학생이 아, 고삼 삼월 모의고사에 아, 십팔 점을 받았어요.
이, 이 학생 머리도 좋은 학생이고 수학 공부밖에 안 하는 학생이에요. 그럼 도대체 이 학생을 어떻게 고치느냐? 두 가지를 고쳤습니다. 제가. 신문 읽기. 두 번째, 햄릿. 셰익스피어의 그 희곡 햄릿 아시죠? 햄릿 읽기, 신문 읽기. 그래서 그, 그 학생을, 어, 신문 읽기와 햄릿 읽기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사 개월 만에, 어, 팔십 점대로 끌어올린 경험이 있죠. 자, 그렇다면 이거는, 아, 제가 모든 수학의 근간이 언어 능력 그리고 독서 능력에 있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시도할 수 있고 그걸 저를, 아, 믿고 잘 따라줬던 그 학생한테 지금도 고맙게 생각을 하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아, 대체적으로 많은 학생들이, 아, 수포자가 돼 있고 실제로 고등학생 정도 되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학생이, 아, 수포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학생들이 근본적으로 언어 능력이 부족해서 수포자가 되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 외에 수포자가 되는 길은, 아, 대개 한 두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째, 아유, 꼬치꼬치 따지는 게 너무 싫어. 그렇죠? 특히 이 학생들이 그런 경우 이제 꼬치, 야야, 그거 따지고 뭘 따져, 그냥 그렇지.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게 수포자의 길입니다. 두 번째, 아, 수식 계산이 너무 짜증나. 수식만 봐도 그냥 징그럽다 생각도 하기 싫어. 그런 학생들 많습니다. 자, 아, 세 번째, 우리가 이, 이러한 것과 언어 능력하고 관련이 있는데, 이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전부 백 퍼센트가 말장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요즘 말로 아재 개그죠, 아재 개그. 아재 개그, 어, 싫어하는 학생들 많죠?
아유, 말장난 내가 좋아하는 건데.
네, 수학 싫은 겁니다. 예, 수학 싫어하는 학생들이에요. 아재 개그 싫어합니다. 자, 그런데 그보다도 더 큰 문제는 부모님들이 수학 문제를 많이 푸는 것을 강요해요. 그것도 그냥 많이가 아니고 지나치게 많이 풀기를 강요하죠. 아, 이 경우엔 방법이 없습니다. 징글징글하고 지겨워서 수학이란 말만 들어도 도망가게 돼 있습니다, 학생들은. 그건 학생들의 능력하고 관련 없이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학생들이 이렇게 수포자가 되는 길인데, 그러면 그 길에서 어떻게 벗어날 거냐? 가장 좋은 방법은 첫 번째로 수학 공부를 하지 않는다. 수학책을 덮어라. 수학에서 아예 멀리 떠나 있는 겁니다. 그럼 수학 지겨워할 일도 없죠.
수학 싫어할 일도 없어요. 수학 책을 보지를 않는데요, 뭐. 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자, 두 번째로, 그럼 수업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선 연필을 딱 놓으세요. 연필 잡지 마세요. 그리고 선생님이 설명하실 때 칠판을 보고 선생님 설명을 듣기만 하세요. 저게 무슨 소린가. 뭐 이해 안 가는 거 질문하면 더 좋지만, 아이, 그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해 가는 데 선에서만 이렇게 가만히 듣고만 계세요. 절대 선생님 따라서 필기한다거나 문제를 같이 어, 베낀다거나 문제를 푼다거나 그런 행위는 절대 금지사항입니다. 왜? 지겨움을 피하기 위한 거예요. 수학 싫은 사람들이 수학 선생님 따라서 그거 쓰고 베끼고 한다 그래서 수학이 즐겁겠어요? 결코 아니겠죠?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보기만 하세요. 그래서 이해가 되면 좋고 이해 안 되면 뭐 안 되는 대로 넘어가세요. 그냥 어, 보기만 하십시오. 그러다가 보면 가끔 아 저거 관심 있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어요. 없으면 할 수 없고, 그럴 때 그거, 그 부분만 여러분들 스스로 선생님 설명했던 거에 따라서 여러 번 써보시죠. 어 그러다가 재미가 있으면 더 하는 거고, 그러다가 재미없으면 또 멈추고. 네. 그 수학 지겹지 나누면서 대충 이해가 됩니다. 대충. 잘 이해가 되는 거 아니죠? 대충 이해가 되죠. 그러다 보면 또 어느 때가 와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절이 오죠.
그렇죠.
아, 그때는 시험 공부 좀 해야죠. 하기 싫어도 어, 안 하면 안 됩니다. 왜? 점수 조금 더 받으려고. 그것도 싫어? 아이, 그러면 안 해도 되고. 하지만 그때는 시험 공부 좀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렴풋 했던 것이 그때 조금씩 조금씩 되살아나면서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문제를 이전에는 다섯 문제밖에 안 풀고 끝냈던 거 이제 열 문제, 스무 문제를 풀고도 어 이거 할만한데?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이게 곧 이제 수포자의 길에서 탈피하는 시점이 됩니다. 아시겠죠? 수학 공부를 하지 않는다. 말만 듣고 절대 문제나 필기 같은 걸 하지 않는다. 책에 다 있어요. 그런 내용은. 그러니까 그걸 그럴 필요가 없어요. 세 번째, 좀 알 것 같고 공부하면 몇 문제 해본다. 많이 할 것도 없다. 그 시험 공부만 조금 해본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아, 수포자라고 할 필요가 없죠. 수포자로서 벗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궁금하거나 아, 좀 묻고 싶은 거, 질문하고 싶은 거 이런 게 있으면 요 밑에 제 그 이메일 주소를 넣어놨기 때문에 요 이메일로 문의사항을 보내시면 제가 성실하게 아, 일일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죠. 자, 감사합니다.
어.
그냥 여기.